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든 삶을 주는 남자 김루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14.7 메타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7 패치가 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데이터를 보자면 지난 이틀간 한국 서버 기준이고요. 다이아 이상의 통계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뭐 천계 요네 얘기 안 하고 할 수 없겠죠. 현재 가장 높은 승률을 보이고 있는 덱. 근데 이게 보니까 요네 덱이 좀 다양하게 통계가 잡히고 있어요. 천계 50, 천계 요네 니코, 천계 요네 이렇게 세 가지가 픽률이 0.3 이상이고요. 요거 세 개를 평균을 내봤는데 요네가 여기 보면 49%밖에 안 돼요, 이 덱이. 그러니까 천계 50의 범주 내에 천계 요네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그래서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요네의 진짜 평균 순위가 얼마 정도 될까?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1성, 2성, 3성일 때 여기 보면 평균 순위하고 퍼센테이지가 있죠. 이걸 곱해가지고 평균 내고 요네가 61%입니다, 여기도. 근데 여기는 또 거의 대부분이 요네예요. 천계 50, 천계 요네 니코, 천계 요네로 집계를 했더니 세 개 합쳐서 4.27이 나오더라고요. 4.27. 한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엄청난 평균 순위를 갖고 있지 않죠. 그래서 요네가 평범한 덱이냐? 그렇지도 않죠, 사실. 왜냐면 이제 reroll deck인데 겹쳐도 순방하는 덱이에요. 굳이 요네가 아니라 다른 걸 틀 수도 있고요. 그쵸? 초반에 요네 이성이 나오면 그걸로 체력 관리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요네 덱계가 꽤 많죠, 지금 게임을 돌려보면. 하지만 이제 3.6이 뭐 요네 개사기 이 정도는 아니고 1tier deck 중 하나다 라는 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용군주 갈리오와 용군주 아지르, 이 value deck들이죠. value deck들이 뭐지? 아직도 A tier로 나오네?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희가 비교를 위해서 14.7이고요, 이게 14.6B입니다. 근데 확연히 차이가 나죠? 픽률과 승률이 많이 떨어졌어요. 픽률이 특히 엄청나게 떨어지고 승률도 좀 떨어졌죠. 보통 이제 픽률과 승률은 반비례하는 관계를 가집니다. 보통 이제 픽률이 높아지면 평균 순위가 낮아지고 픽률이 낮아지면 평균 순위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픽률도 떨어지고 승률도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value deck은 다른 덱과 어떤 차이가 있냐면 그 이전 단계에서의 빌드업이 여기 포함이 안 돼요. 내가 원래 난동꾼을 타고 있다가 value deck으로 전환했을 수도 있고, 내가 신화를 타고 있다가 value deck으로 전환했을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이 제대로 집계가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한다라고 써있지만 사실 항상 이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value deck은 한 4.6, 4.5 이 정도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또 이제 value deck이 구린가요? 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렇진 않아요. 제가 약간 애매하게 말을 하게 되는데 정확히는 이 조우자하고 차원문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 바위게 웅덩이가 나왔어요. 여기 보이세요? 6.1% 확률로 바위게, 5.8% 확률로 광란의 개판이에요. 거기에 뭐 전리품 정기 구독도 있고 뭐 골드 구독 뭐 이런 것도 있죠. 거기에 조우자까지 돈을 막 퍼준다? 그러면 사실 value deck이 좋아요. 구렙 가는 리스크가 적으니까. 예전처럼 덱계 value를 해갖고 반드시 구렙을 갈 거야 하면서 돈 증강 막 먹고 구렙을 찍어서 5코 1성만 올린다고 순방이 되는 상황은 아니지만 구렙을 갈 수 있는데 value deck을 하지 않는 거는 점수를 올릴 때 굉장히 큰 약점으로 작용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롤체를 잘하고 싶으면 기본 소양이 됐어요. value deck을 잘하는 것도. 그 다음 이제 신화 코그모하고 이제 필연 쓰레쉬인데, 얘네 둘이 사실 너프를 쓰레쉬는 좀 먹었죠. 코그모도 좀 먹긴 했는데 다른 애들의 너프만큼 크진 않더라. 그래서 보면은 필연 쓰레쉬도 그렇고 신화 코그모도 그렇고 뭐 픽률이 막 크게 달라지진 않았죠. 오히려 필연 쓰레쉬는 줄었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순위가 약간 오르는 모양입니다. 이거는 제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필연 쓰레쉬는 제가 필연을 잘 안 했어가지고. 그 다음 저희가 살펴볼 게 쌍공deck입니다. 이번 럭스가 굉장히 큰 버프를 받았어요. 삼성 데미지가 몇 프로더라? 개수가 45%인가 올랐을 거예요. 이제 많이 올라가지고 쌍공deck이 많이 올라왔고요. 도자기 쪽 증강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끓는 점이라는 증강이 진짜 개사기입니다. 이게 그냥 쇼진을 모든 챔피언한테 주는 거고, 도자기 챔피언들한테. 그리고 치감이 생겨요. 템을 두 개 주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이거랑 쌍공이랑 먹으면 현재 말도 안 되는 승리를 보여주고 있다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어렵지도 않거든요, 사실. 쇼진하고 보석 건틀을 넣고 쌍공 뽑으면 웬만하면 순방하더라. <laughs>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덱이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사코 관련 얘기를 해볼 건데, 그래서 사코 덱들은 어떤가요? 이제 결론부터 말하자면 일단 애쉬 덱은 망했습니다. 사저격 4 파수꾼 애쉬는 힘을 못 쓰고 있고요. 난동 카이사는 현재 적당한 티어로 올라오긴 했다. 근데 이게 해보니까 우승을 생각보다 잘 못하더라고요. 고점이 좀 낮은 느낌? 행도탄도 생각보다 이렇게 엄청 좋은 증강은 아니고 작치가 좀 좋다고 나오네. 아, 이거를 이런 거 먹으면 좋겠다. 이 덱이 문제가 돈이 진짜 많으면 굳이 이 덱을 할 필요가 없어. 돈이 진짜 많으면 그냥 value deck을 하면 돼. 혹은 상징이 많은 판이면 또 상징을 잘 못 먹어요, 이 덱이. 근데 장점이 뭐가 있냐면 이게 요네를 잘 잡아요. 카이사 스킬들이 세가지고 파파파파방 터지면서 요네를 좀 잘 잡아요. 패치되고 좀 많이 해봤거든요. 그냥 좀 자야 뭐 이성이 뜬다든가 뭐 우디르 이성이 뜬다든가 이렇게 오코 이성이 팍팍 떠갖고 엄청 세지는 게 아니면 생각보다 파워가 좀 아쉽더라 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난동훈 카이사는 잘하시는 분이 있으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거 외에는 결투가 볼리베어랑 혼령세나 숲지기 나르 요거 세 개가 괜찮더라고요, 지금. 결투가는 초반부터 나오면 순방은 진짜 잘 먹어주는 덱이고, 혼령세나 역시 너프가 되긴 했지만 순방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여전히 좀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이제 조우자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 지금은. 조우자에서 막 돈을 막 퍼줘, 팍팍팍팍 퍼줘요. 마구잡이를 퍼주면 그냥 value deck이 무조건 좋은 것 같고요. 9렙 가는 리스크가 없어져 버리니까. 9렙 가면 당연히 5코스트가 세니까. reroll을 진짜 많이 주면은 요네 덱이라든가 결투가라든가 혼령세나 숲지기 나르 이런 것들이 갑자기 엄청나게 강력해져요. 근데 애매하게 평범한 상황이면 또 뭐 카이사 덱도 무난하게 괜찮은 덱이 되더라 라는 약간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의견 남겨주시고요. 14.7 둘째 날 메타 리포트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